안녕하세요. 드디어 이제 마지막 강의입니다. <laughs> 강의 수로는 16강 되네. 그러니까 14강, 15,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친일파고 뭐 독재자 이런 걸 특강을 하나 빼다 보니까 결국은 16강을 꽉 채웠어. <laughs> 여기까지 따라오신 여러분들 대단해, 대단해. 대단하신 분들 경의를 표합니다. <laughs> 지난주에 선생님이 언제든지 이메일 보내라고 했잖아요. 이메일 따라오신 분이 있다니까? 있어. 주체사상이 뭐냐고. <laughs> 어우, 대단한 질문이에요. 대단한. 어제 김일성, 뭐 이병철, 정주용 설명하면서 사실 사상적인 부분은 설명을 안 하고 넘어갔어요. 그게 너무 길어. 너무 많아. 이것만 해도 뭐 한 학기 강의가 돼요. 주체사상만 해도. 근데 우리나라에서 주체사상을 가르친다는 거는 반공법 위반, 아니, 뭐야, 보안법 위반이야. <laughs> 아, 대단해. 아, 아직까지도 좌우 이념을 이렇게 설명할 수 없다니. <laughs> 뭐 그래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, 원래 북한이 공산주의잖아요. 공산주의. 공산주의는 뭐예요? 막시즘이라고 하죠. 마르크스 레닌주의라고 볼 수 있어요. 막스가 하고 레닌이 결국은 혁명을 완성시켰으니까 막스 레닌주의라고, 그게 이제 공산주의라고 볼 수 있는데, 결국은 공산주의는 어떻게 됐어요? 지금 서구 열강에, 서구의 공산주의들은 말 그대로 다 망했잖아. 싹 다 망했잖아. 망했어요. 그 공산주의는 자본주의가 공산주의를 하나의 그 반대 세력으로 세워가지고, 그래서 공산주의가 융성했다는 설도 있어요. 어쨌든 그래서 공산주의를 사회적 실험으로 서구에서 많이 했는데 결국은 망했는데, 그 북한은 멀쩡하게 3대 세습하면서 살고 있단 말이야. 이게 뭐냐는 거지, 이게. 결국 이게 주체사상이라는 거죠. 주체사상. 그 왕조, 그 혁명을 일으켜가지고, 조선 왕조를 뒤집어서, 김씨 왕조를 만들었다. 이런, 지금은 어떻게 왕조가 돼? 말이 안 되잖아요. 뭐 태국도 마찬가지 지금 왕권이지만 태국 뭐 국민들이 가만히 있나? 지금 요번에 보니까 막 데모도 하고 막 그러더만. 결국 왕이 지배하는 나라는 불가능한 거예요. 그건 이제 지금 21세기 이 상황으로 봤을 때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런데 북한은 어떻게 이렇게 멀쩡하냐는 거예요. 이거는 조선혁명을 완성시키려고 하는 김일성의 주체사상이라는 게 있어.
그게 뭐냐면은 막시즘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교조주의나 형식주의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은 그 이론을 만들 때 야, 이러이러해서 무슨 발전 과정을 거쳐서 혁명이 발생한다. 이 과정에는 어떤 것들이 필수적으로 들어간다. 이런 것들을 다 기술을 해놨어. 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해야 다음 역사적 혁명이 발생한다. 뭐 그걸 아주 기계적으로 분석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그걸 무조건 따라야 돼. 따라야 되는 그런 그 형식주의, 교조주의, 그냥 교조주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따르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랑 성격이 맞아 안 맞아? 맞을 수가 없잖아. 맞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그걸 더 해석해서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게 그 또 다른 이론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. 그게 이제 김일성의 주체사상이에요. 대단한 거지, 대단한 거. <laughs> 결국 인간 중심으로 들어가서 자주성이라든지 창조성이라든지 의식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혁명활동에서 능동적으로 수행을 해서 결국은 혁명 완수를 해내는 거죠. 근데 우리나라는 혁명 완수가 됐어, 안 됐어? 북한에 보는 입장에서 안 됐지. 왜? 남한은 미제가 지배하고 있잖아. <laughs> 남한은 아직 혁명이 완성되지 않은 곳이 있어. 그래서 우린 조선반도의 혁명을 이끌어야 돼. 그 이끄는 건 누가? 백두혈통이 해야 된다는 거지. 와, 대단한, 전 그 북한 그 인민들이 전부 이 주체사상의 굉장한 그 교육을 통해서 이게 이론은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는데 이런 것들이 습득이 된 거야. 습득이 돼서 그거를 비판하거나 이거를 발전하는 개념 조금 괜찮은데 뭐 비판에 발전할 거냐? 그게 없이 그냥 무조건 결국은 교조주의가 되는 거죠. <laughs> 어쨌든 간에 이게 조선이 전 세계 공산주의의 롤모델, 다음 롤모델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그런 사고방식인 거야. 그럼 뭐냐면은 서양에는 예수가 있고 예수에 <laughs> 의해서 기독교적인 지배로 쫙 왔잖아. 그러니까 동양에서는 뭐야? 동학이 있잖아. 동학. <laughs> 서학이, 예수가 서학이잖아. 기독교가 서학이, 동학이잖아. 그런 것처럼 서양에는 공산주의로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있어. 우리는 뭐야? 주체사상이 있는 거야. <laughs> 그 개념이에요. 그 개념. 이거는 좀 더, 책도 좀 많이 나와서 지금은 이제 이론적으로 다 분석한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, 그걸 한번 읽어보시면은, 야, 이런 사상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 북한의 3대 세습이 가능했고, 75년에 지배 역사가, 그러니까 1인 독재의 지배 역사, 1인 독재의 지배 역사가 그렇게 유지될 수 있는 이유가 그런 사상적 배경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. 말 그대로 막 폭정하고 막 그러면 어떻게 유지가 되겠어? 혁명이 발생하고 그러지? 근데도 그냥 멀쩡하게. 아, 대단한 거야.
어쨌든 뭐 이런 질문들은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. 여러분들 이제 우리 수업이 끝나고 나중에 어느 날 다른 사람 이 수업을 다시 듣는 다른 친구들이 있다면은 이거를 갖다가 되도록이면은 친구들이 들었으면은 20대 초반에 젊은 학생들한테 이걸 들으라고 좀 권장을 해줘요. <laughs> 왜냐하면 포커스를 거기다 맞췄으니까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듣고 난 다음에 뭐 질문을 언제든지 뭐 인생 고민 뭐 이런 거, 뭐 돈 빌려달라 이런 거 말고요. <laughs> 인생 고민을 내가 어떻게 해결해줘? <laughs> 왜냐하면 다 자기 차원이 달라. 다 자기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건 자기가 알아, 해법은. 인생 고민은 자기 해법이야, 자기 해법. 조언해 줄 수 있지. 근데 조언 갖고는 되지 않아. 결국은 자기가 해결해야 돼. 그래서 선생님이 받고 싶은 뭐 이런 뭐 질문이나 이런 것들은 뭐 철학적인 거, 학문적인 거, 지금같이 이런 거 얼마든지 오케이. <laughs> 돈 빌려달라고 하면 안 돼. <laughs> 농담이고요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